아, 이거 또 더블 클릭 나.
더블 클릭 엔간하면 잘 안 나던데.
이게 PC방 마우스라 그런 걸.
근데 문제는 로지텍은 거의 고질병처럼 있잖아.
그치 그치.
그래?
고질병이야. 너 새거도 그래.
내 건 한 번도 안 났는데? 더블 클릭.
로지텍 새거도 그렇게 나와.
그냥 내가 운이 좋은 건가?
응, 그거긴 하더라.
아니면 내가 못 차린 건가 났는데?
로지텍 걸리는 애도 있고 안 걸리는 애도 있고. 근데 그게 문제가 시기에 별 상관없이 그냥 랜덤으로 나타났다. 새거 사고 일주일 만에 나타나는 애도 있고.
나 지금 한 3, 4년째 쓰고 있는데 한 번도 안 났거든?
너가 그리고 집에 같은 게임 안 해가지고 그런 걸 수 있어.
뭐였어?
왜냐면
아니면 내가 더블 클릭 나도 상관없는 거라서 티가 안 난 걸 수도 있어.
어, 그치 그치.
어.
더블 클릭해도 뭐 배그나 발로는 뭐 상관없잖아.
그러니까 내가 G502 쓰거든? 근데 한 번도 더블 클릭 난 적이 없는 것 같은데?
50이면 그 무거운 마우스인가?
어.
깼다.
나 무거운 거 못 쓰면은 마우스 그거 에임 못함.
나이스.
무거워야 돼. 어.
와, 쉬운 거를
그래? 나는
나 가벼운 마우스를 못 써.
지금 더블 클릭 때문에 지금 몇 번을 미스낸 거야 대체.
내가 DPI 높게 써가지고 뭐야 받아줘야 돼서.
Wait, we can make it funkier.
그 크론 캐릭터를 보면 알겠지만 노란색이랑 남색이 일단 크론 컬러가 일단 저 새끼네.
맞아, 크론 컬러잖아. 크론 컬러.
잘 안 보이는데 나만 그런가?
오, 멋있어.
일단 무지개 색깔이야 저거 트레일이. 안 보여.
이런 씨.
랑기전 한잔해.
어, 이거
어, 어,
끝난 게 아니었네.
나이스!
깼다. 아, 존나 어려운데요?
그런 컬러가 GOAT네. 와, 이걸 후사를 한 번에 넘겨?
아, 내 컬러가 좋았네.
아, 그런 컬러가 GOAT였네.
와, 근데 막 맵 개어렵다.
아, <laughs> 3년 걸렸어, 이거 깨는데.
와, 오래 걸렸다.